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디바제시카예요. 그동안 아프리카TV로만 소통을 했기 때문에 제 근황이나 또 제가 왜 방송을 못하는지 영상을 못 올리는지 여러분께 직접적으로 영상을 드린 적이 없어서 이런 공지 영상은 좀 여러분 어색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여러분께 굉장히 중요한 공지사항을 말씀드리려고 오늘 왔습니다. 많은 댓글로 여러분 그동안 여러분의 피드백 주셨고 저와 소통하시려고 했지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10월 21일 금요일부터, 바로 내일이죠. 네, 금요일부터 여러분과 유튜브 스트리밍 방송을 10시에 시작을 합니다. 이 스트리밍 방송은 1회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매주 금요일 오후 10시에는 여러분과 함께 만나 뵙게 될 것 같아요. 어떤 콘텐츠로 하시나요? 궁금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어떤 컨텐츠로 여러분 만나뵙게 될지는 내일 스트리밍 시간에 말씀드릴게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토요미스테리 정말 사랑해 주셨는데 토요 미스테리급의 새로운 컨텐츠를 지금 작가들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컨텐츠 제가 매주 금요일 오후 10시에만 유튜브에서 여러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마치 되게 오래 공백을 가졌다가 컴백하는 무슨 그런 가수처럼 그 무대가 저에게 되게 새로운 또 데뷔 무대가 될 것 같고 너무 설레이는데요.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셨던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설렙니다. 우리는 내일 10월 21일 금요일 10시에 여러분 생방에서 만나 뵙고 또 앞으로 매주 금요일 10시는 유튜브에서 디바제시카와 함께 해주세요. 제가 정말 재미있는 그리고 야심찬 컨텐츠로 여러분께 금요일 밤을 절대 후회하지 않게 만들어줄게요. 안녕! 우리 내일 스트리밍에서 만나요. 유튜브 스트리밍은요, 여러분 유튜브 어플리케이션 통해서 보실 수 있고요. 구독 버튼 누르셨죠? 그러면 바로 알람이 갑니다. 10시에 올게요.